안녕하세요. 건강원창업아카데미 안홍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건강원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 이 호박 과일 분쇄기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기 앞서서 잠깐 이제 호박 과일 분쇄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 호박 과일 분쇄기는 말 그대로 보통 이제 일반적인 과일, 이제 원형류 과일에서 양배추, 늙은 호박까지 이제 분쇄가 된다고 해서 이제 호박 과일 분쇄기라고 이름이 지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에 이제 칡즙도 가공을 하고 뭐 생즙도 가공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뭐 생즙 분쇄기가 따로 있고, 그리고 이제 과일 분쇄기가 따로 있고 뭐 이런 상황인데, 과거에는 보통 이제 칡즙을 건강원에서 가공하는 곳이 그다지 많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생즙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호박과일 분쇄기 한 대만 있으면 웬만한 재료들은 전부 다 이제 분쇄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특히 호박과일 분쇄기가 선호됐던 이유는 칡분쇄기를 이제 결정을 하려고 해도 가격대가 좀 이제 2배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가격적인 부담으로 인해서 과일 분쇄기를 이제 선호하시는 분들이 또 많았고, 칡 같은 경우에는 쉽게 이제 농수산 시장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 재료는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건강원을 창업을 하면서도 내가 이제 칡즙 가공은 하지 않겠다, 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이제 비싼 가격에 칡분쇄기를 사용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호박과일 분쇄기가 이제 가장 선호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호박과일 분쇄기를 이제 외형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품을 실제로 저희가 이제 외형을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오늘 저희가 이제 양배추하고 사과를 준비를 했는데, 이 두 가지 재료를 직접 분쇄를 하면서 어떤 식으로 분쇄가 돼서 나오고 입자 크기가 얼마나인지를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이 이 호박과일 분쇄기 제품입니다. 아주 간단한 제품이라서 제가 이제 좀 복잡하게 이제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위에를 보시면 이 넓게 되어 있는 부분, 이렇게 넓게 되어 있는 부분이 투입구예요. 제가 칼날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넓게 되어 있는 부분이 투입구고, 과일이나 채소 등을 이쪽으로 그냥 이제 쏟아 부어 주시면 됩니다. 쏟아 부어 주시면 되고, 이쪽으로 이제 배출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사용을 하실 때는 이렇게 바닥에다가 뭐 별도의 이제 용기를 이용을 해서 분쇄돼서 나오는 것을 받아주시면 되고, 이쪽 옆으로 보시면 이쪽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쪽 스위치는 이것도 간단하게 온오프로만 돼 있어요. 뭐 정방향, 역방향 뭐 이렇게 구분되어 있지 않고 그냥 on과 off로 돼 있어서 on을 누르면 작동이 되고, 이제 off를 누르면 이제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간단한 구조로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원리적으로는 아주 간단합니다. 재료를 준비를 하시고 그 다음에 먼저 온을 시켜서 분쇄기를 작동을 하신 다음에 이제 칼날이 이제 회전을 시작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재료를 넣어 주시면 돼요. 재료를 넣어 주시고 밑에다 용기를 준비하셔서 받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용기가 조금 넓다고 하더라도 이 안으로 보면 실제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은 요 사이즈보다는 지름보다 조금 작습니다. 작기 때문에 뭐 늙은 호박이라든가 양배추 같은 것은 아무래도 1차적으로 칼로 이제 절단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이제 칼날 부분하고 다시 한번 제가 조금 더 요 안쪽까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쪽을 보시면 이쪽이 이제 투입구가 되고요. 이제 이 안에 있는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칼날입니다. 한쪽 방향은 날카롭게 칼이 조금 서 있다고 보시면 돼서 가급적이면 이렇게 맨손으로 만지시는 것은 좋지 않고 항상 장갑을 끼고 착용하시고 만져주시면 될 것 같고, 만지실 일은 없겠죠, 사실. <laughs> 반대 방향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가정에서 사용하는 칼과 이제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쪽은 날이 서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바닥판과 이 칼날이 있는 높이가 한 5cm, 한 5cm에서 6cm 정도까지 이제 높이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크기가 작은 재료를 넣었을 때는 이 칼날, 이 회전할 때 한두 번 부딪히고 바로 배출이 되기 때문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크기가 너무 작은 이렇게 뭐 생강이라든가 돼지감자 그보다도 작은 사이즈, 크기가 작은 재료들은 넣으셔도 분쇄가 잘 되질 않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준비한 재료를 가지고 이제 분쇄하는 과정과 그리고 이제 분쇄돼서 나오는 입자의 크기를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우선 분쇄기를 사용을 하실 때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먼저 스위치를 작동을 하셔가지고 분쇄기 모터를 먼저 회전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 일반적인 가정에서 사용하는 믹서기 같은 경우에는 재료를 먼저 넣고 작동을 시작을 하지만 그렇게 하게 되면 이 분쇄기 자체 처음에 스타트할 때 부하가 걸려 가지고 모터가 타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 작동이 안 되거나 그럴 수가 있어서 먼저 분쇄기를 스타트를 시켜서 모터를 회전을 시킨 다음에 칼날이 돌기 시작하면 그때 재료를 이제 하나씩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선 제가 이 지금 준비한 재료, 양배추하고 사과를 직접 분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로 온을 먼저 시키고 지금 이렇게 분쇄기가 이제 칼날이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회전을 할 때 소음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이 칼날 방식의 분쇄기는 이 공회전할 때는 소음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재료가 들어가거나 분쇄가 될 때는 약간의 소음이 있습니다. 이제 재료가 부딪히는 소음, 이런 정도. 그래서 너무 늦은 시간에 이제 건강원 운영하면서 좌우측에 이제 점포들이 있다, 이런 경우에 너무 늦은 시간에 혹은 뭐 2층이 뭐 주택이다, 이렇게 뭐 주상복합식으로 되어 있는 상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늦은 시간에 분쇄기를 사용을 할 경우 민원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도 좀 참고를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재료를 넣고 한번 분쇄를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사과를 한번 분쇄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제가 지금 사과를 모두 분쇄를 했고, 다음으로는 제가 준비한 양배추 한 2개 정도를 준비를 해봤는데, 양배추를 다시 한번 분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를 원형 그대로 넣게 되면 분쇄하는데 뭐 속도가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고, 그리고 이 날과 이 사이에 이 재료가 꽉 껴서 모타가 회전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덩치가 큰 양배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반절 정도를 잘라주시거나 아니면은 한 여기서 또 절반 정도를 더 잘라주셔서 가급적이면 이 원형 그대로를 넣기보다는 조금 크기를 좀 잘게 잘라가지고 사용을 하시는 게 분쇄기를 조금 오랫동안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쪽은 이제 사과가 분쇄가 되어 있는 거고, 이쪽 이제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이쪽은 이렇게 사과가 요 정도의 크기로 이제 분쇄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대로 이제 양배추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또 분쇄가 돼서 나옵니다. 가끔 양배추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 입자가 크게 나오기도 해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칼날과 바닥판, 이 합판의 공간이 한 요 정도 이제 갭이 있어요. 그래서 들어갈 때 양배추가 처음에 덩치가 클 때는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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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려 가지고 좀 나오지만 껍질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쑥쑥쑥 금방 이제 빠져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양배추 이제 껍질 같은 경우에는 좀 크게 절단이 좀 덜 돼 가지고 나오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은 뭐 다시 투입을 하고 다시 투입을 하고 이래서 조금 이제 크기를 좀 잘라줄 수도 있고, 사과 같은 경우는 보통은 이제 골고루 이제 절단이 잘 돼 가지고 이제 골고루 이제 절단이 잘 돼가지고 이제 나오는 편이에요. 사과라든가 양파라든가 배라든가 이런 것들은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이 사과가 분쇄된 것처럼 이 정도 입자 크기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호박이라든가 뭐 고구마라든가 그리고 이렇게 양배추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수분이 많이 이제 있는 이런 재료들에 비해서는 입자 크기가 조금은 큽니다. 아까 이제 분쇄되는 모습은 이제 보셨겠지만 사실 분쇄 속도는 그렇게 걱정하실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탕기를 여러 대를 사용을 하시더라도 우리가 세척하는데 이제 좀 시간이 오래 걸릴 뿐이지 사실 분쇄하는 데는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분쇄기 없이 이제 칼로 절단해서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분쇄기를 이제 작동하는 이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분쇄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속도도 빠르고, 그리고 이렇게 분쇄를 해서 입자 크기를 이렇게 줄여서 탕기에 넣게 되면 동일한 용량의 탕기라도 더 많은 재료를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이제 가공할 수 있는 양도 그에 비례해서 좀 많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분쇄기를 세척을 할 때는 쪽 외관으로 물을 뿌리는 것은 좋지 않고, 다만 이 이제 내부에는 물을 얼마든지 뿌려도 상관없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재질 자체도 스테인레스로 돼 있기 때문에 이 안에는 물을 뿌려서 청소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청소를 하실 때는 보통 이런 식으로 물을 쭉 뿌려주시고, 이렇게 요태 밑에까지, 요태 밑에 부분을 밑에서 안쪽으로 뿌리면 요 위에 붙어 있는 이런 찌꺼기들을 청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청소를 하실 때는 이렇게 장갑을 착용을 하고 청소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런 부위라든가 이런 곳이 조금 날카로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장갑을 끼고 그 위에 고무장갑을 또 끼시고, 그래서 이렇게 날카로운 부분에 손이 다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건강원에서 좀 가장 많이 사용이 됐던 이 호박과일 분쇄기 제품에 대해서 우리가 작동하는 방법이라든가 작동이 되는 원리, 그리고 분쇄되었을 때 나오는 입자 크기 정도를 제가 보여드려 봤는데, 오늘 보여드린 이 호박과일 분쇄기 말고도 이 분쇄기의 종류를 보면 뭐 칡과일 분쇄기도 있고, 또 과일 생즙에 필요한 생즙용 또 분쇄기가 있고, 또 생칡즙을 가공하기 위한 생칡즙용 또 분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쇄기를 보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칼날 방식도 있고 스크류 방식도 있고. 그런데 이제 오늘 보여드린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과거부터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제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성비가 이제 월등히 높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칡즙을 또 가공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칡과일 분쇄기 영상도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리고 내가 과일 생즙까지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또 과일 생즙 분쇄기 영상을 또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혹시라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또 저희 다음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저희가 다음에 업로드하는 영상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으니까 뭐 이 부분도 참고 부탁드리고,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건강원 창업 관련 아니면 실무 운영 관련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wake to see your golden smile, feel of a thousand kisses. Oh, please stay a while. I reach up to hold your